코로나 백신 얼마나 아팠어요? 네, 저도 많이 아팠답니다. 주사 바늘은 어른이 돼도 참 익숙해지지 않는데요. 앞으로는 전국민 주사 쇼크가 없어질지도 모릅니다. 전 세계적으로 주사 대신 반창고처럼 붙이는 백신이 개발되고 있거든요. 반창고 백신은 한국에서도 개발되고 있는데요. 바로 이겁니다.
주사 바늘을 되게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주사를 대체할 수 있는 패치 형태의 무통 어, 주사 패치라고도 하죠. 패치를 이용한 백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
여기서 공개한 주사 패치입니다. 약물 용량, 용도에 따라 크기가 다양합니다. 가까이서 보면 뾰족뾰족한 가시 같은 게 보입니다. 이게 바늘이자 몸에 들어가는 약물이라고 해요. 이건 왜 만들어지게 됐을까요?
주사 바늘에 대한 공포증 있는 환자들이 많습니다. 주사를 보면 쇼크로 쓰러진 사람도 있고, 주사 바늘을 딱 꽂으면 이렇게 경련을 일으키신 분도 있었고, 또 뭐 어린아이들, 특히 병원 가면 주사 맞아 그러면 이제 그 자체만으로도 울면서 보채기도 하지만 밴드죠. 반창고 하나 붙이자고 할 때 굉장히 편리하게 달래서 사용할 수 있는 편리성이 있습니다.